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오늘 오전 다섯 시에 새로운 시즌이 시작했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모든 게 다 낯설 테고, 기존에 패스 오브 엑자일을 하셨던 분들은 새로운 마음으로 게임을 하실 거예요. 저 역시도 새로운 마음과 기분으로 게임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평소엔 줍지도 않던 감정 주문서와 포탈 주문서들을 열심히 주워가면서 말이죠. 가장 중요한 주요 컨텐츠인 카시아의 역병 컨텐츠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설명드리고, 혹시나 신규 유저분들이 계시면 도움될 만한 초반 팁을 여기에 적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현재 일 장을 마친 상태여서 컨텐츠가 어떤 식으로 진화할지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만, 일단 제가 이때까지 겪은 역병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각 맵에 하나씩 이렇게 카시아의 수녀 근처에 영액 펌프를 클릭하면 이십 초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동시에 어디에서 몬스터가 나올지 보여줘요. 문제는 한 곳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몬스터가 나오게 되는 포탈이 추가가 됩니다. 따라서 적절한 곳에 타워를 건설해줘야 돼요. 시작하면 망치 모양의 건설 비용을 주는데요. 각 타워를 설치하는 데에 드는 비용을 고려해서 지어주시되, 첫 번째 몬스터 포탈이 시작한 뒤로 조금만 지나면 두 번째 포탈이 열리게 됩니다. 따라서 처음에 돈을 전부 다 쓰지 않고 조금 기다렸다가 두 번째 포탈의 위치를 보고 설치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막아내고 나면 지켜야 하는 펌프 주위에서 아이템들이 떨어지며 몬스터들이 나왔던 포탈들도 파밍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저번 리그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모양들이 어떤 아이템들을 주는지 알 거예요. 레벨이 높아지고 진행이 될수록 지을 수 있는 포탑의 종류가 늘어났어요. 얼마나 다양한 포탑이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기대됩니다. 혹시나 패스 오브 엑자일을 처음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노란색 아이템 위주로 주워서 자신의 캐릭터에 도움이 될 만한 옵션이 붙은 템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됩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은 skill gem을 장착해서 스킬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사용할 스킬의 색상과 링크 상태에 따라 파란색 혹은 심지어 일반 아이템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연금술의 오브는 흰색 아이템을 노란색 아이템으로, 제왕의 오브는 파란색 아이템을 노란색 아이템으로 바꿔준답니다. 하지만 사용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 각종 오브는 화폐의 개념이기 때문에 나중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구매하는 데에 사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포탈 주문서와 감정 주문서가 많이 필요합니다. 몬스터들을 잡으면서 드롭되면 꼭 주워주세요. 일 장 중후반쯤 되면 포탈 및 감정 주문서가 잘 드롭되는 것 같긴 해요. 게임 초반에 필요한 skill gem들은 웬만하면 엔피씨들이 퀘스트 보상으로 주게 됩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게임을 시작하기 때문에 열심히 몬스터를 잡고 상자를 열고 아이템들을 주워주는 게 중요해요. 물론 이 게임을 잘 아시는 분들은 빠르게 진행할 수 있지만 처음 하신다면 천천히 이 게임을 느껴가면서 즐기셨으면 합니다. 이번 시즌에 어떤 빌드로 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번 메인 컨텐츠가 거의 움직이지 않고 몬스터를 죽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떤 빌드를 해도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에 버프를 받은 중독 빌드나 해골이나 해골 마법사 등을 소환해서 같이 싸우는 necromancer, 덫이나 지뢰 등을 이용해서 싸우는 사보초 등이 있답니다. 그 외에도 디아블로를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바바리안의 휘린드와 비슷한 사이클론 빌드도 있고 마법사들이 주로 사용하는 번개, 냉기, 화염 등의 스킬을 사용하는 빌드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번 리그의 첫 시작을 기념하여 메인 컨텐츠에 대한 짧은 설명과 혹시나 처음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도움 될 만한 정보를 조금씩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더욱 유익한 영상들 많이 올릴 테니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이번 시즌 다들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한에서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지금까지 로나였습니다.